예? 어? 아까 그 길리 선생님. <laughs> 아니, 우리는 만나야 되는 운명인가 본데? 길리쌤! 아까 쏜 거 난데. 길리쌤이다. 아, 저 길리쌤 잡으러 가기 애매한데. 에이, 몰라 나도. 가서 바퀴 좀 부수죠. 아, 티켓 룰렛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됐다. 완벽. 완벽 그 잡채. 어, 잡채 먹고 싶다. 아마 십사 일 전에 한번 스쿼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, 여러분들. 저 놀러 가기 전에. 아우, 나 감자가 없었어. 리버님. 어떡해, 까비. 나의 지금 마음을 이걸로 표현해볼게. 고마워. 저 멤버들하고 놀러 가는 거여서 여러분들 어, 그때 아마 가기 전에 스쿼드 한번 보여드리고 갈 것 같아요. 아셨죠? 한번 하자고 얘기가 나와가지고, 예. 내가 또 모았어. 하자고.
꽝.
꽝 까비. 근접무기 버리기 버렸고요. 감사합니다.
아, 저쪽 집은 가기가 싫은데?
꽝.
어, 어, 어. 어, 맞는다, 맞는다, 여기 맞는다. 올라가서 여기 뺏어야 될 듯, 정상? 응? 뭐야, 뭔 소리야? 뭐야, 뭔 소리야? 안녕히 계세요. 나 방금 땀한테 맞았어. 땀. 땀한테 맞았어.
섬광탄 버리기.
아, 섬광이 없다. 악동님, 섬광이 없었어. 너무 고맙고. 한 잔에.
악광이네요 키키윽.
악동이 아니야? 악광이야? 좋은데? 나이스 드립. 장갑차가 몇 대야? 니들끼리 좀 놀면 안 될까? 아, 이거 좀 심하네. 장갑차 선생님들 정 떨어지게 하시네 또. 이거 이거? 어, 어, 길리 형? 어, 미안. 나 바퀴 부수는 게 취미인 사람이라. 미안, 괜찮아? 앞쪽에서도 쏜 거 같은데 분명. 나 여기 있지? 어라?
여기 풀밭에 엎드려 있는 사람이 있을 텐데 다 밟고 다니자. 혹시 모르니까 풀밭만 다 밟아. 여기 엎드려 있는 친구 있거든요. 분명 한 명 북 하고 소리 나면서 죽을 텐데. 없나? 한 명 있을 텐데. 분명 있는데. 없을 리가 없는데. 여기 없을 리가 없어 얘네. 있네? 걸렸죠? 얘 나이스. 역시 예언가? 감사합니다. 얘 배그 짬밥은 무시 못한다니까요. 있을 수밖에 없죠 서클이. 자, 일 킬. 와우. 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네. 하하 하하하하. 여기 또 한 명이 있을 텐데.
파츠 하나 버리기.
파츠 하나 버리기? 음, 치크 패드 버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뚜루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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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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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둔. 오, 오, 쉣! 아, 이거 너무 안 좋은데? 아, 장갑차가 두 대라서. 신이시여, 제발 저에게 보급에서 씨포가 나오게끔 해주시옵소서. 죽더라도 이 한 몸 바쳐 장갑차 두 대 한번 뽀사보겠사옵니다. 비나이다. 씨포 나오면 장갑차 두 대 바로 폭파 가능하죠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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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대? 딱 제 옷이 엎드리기 좋은 옷 아닌가요, 여러분들? 이거 모를 것 같은데? 라이언 때문에 다 알겠네. 누구든지 알겠는데? 어떡하지? 어, 쉣. 왔다. 왔어! 어디야?
저 앞쪽이다. 사거리가 짧은 거 보니까 저 앞쪽이다. 여기 풀 어딘가 있는데? 아, 이거 맞아요? 여기도 한 명 있어. 여기도 한 명. 차가 있다. 차가 있어. 기어가고 있는 듯. 어딨지? 어! 내 소원을 들어주시려고! 어, 십 호는 없네? 왼쪽에 하나? 큰일 났다.
확인. 그렇지! 이지! 좋았다. 야, 아까 그래도 그 풀밭에 숨어있는 사람 잘 봤어요. 그쵸? 나이스입니다. 검거 완료. 좋았어. 야, 삼생량이 이거 괜찮은데? 밀밭에서? 나이스 치킨. 먹었습니다. 일단은 일 치킨 스타트 좋았어요.